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제가 페페코인 한번 잡아드릴 건데, 자, 페페코인이 제가 빗선 기준으로 먼저 한번 봐드릴 거예요. 근데 제가 이제 수많은 밈코인 중에서는 페페코인을 조금 많이 밀어드리고 있는데, 페페코인이 아시겠지만 24년 밈코인 중 유일하게 지금 1000%가 넘게 떡상하면서 뭐 했어요? 신고가를 갱신할 수 있는 몇 안 되는 코인이었죠. 더군다나 피보나치상으로 봤을 때도 여전히 페페코인은 고점에 머물러 있다. 물론 이제 고점 대비 지금 빠진 걸 살짝 봤을 때 정말 많이 빠지긴 했어요. 35% 정도 빠졌습니다. 하지만 이 페페코인의 상승분을 생각했을 때 처음으로 지금 반등 나왔던 구간부터 봤을 때 벌써 대략적으로 1200% 정도 올라왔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지금 비트가 어디까지 내려왔죠? 비트가 지금 60K까지 내려와 있는 상태고, 플러스 지금 시장 자체가 이더리움의 S-1 서류가 계속해서 미뤄지고 있다 보니까 많이들 힘든 거 이해합니다. 하지만 저는 여전히 지금 페페코인의 1200%를 생각했을 때 이제 하반기가 들어선 이 시점에서 여러분께서 정말로 이 3분기, 4분기 조금 더 내가 길게 볼 자신 있다 하신 분들은 정말로 이 부분도 저는 앞으로의 3개월을 생각했을 때 정말 저점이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 페페코인이 이제 아시겠지만 정말로 이더리움 기반 생태계에서 밈코인의 대장이죠. 그러면 여러분들 좀 길게 봤을 때 제가 이런 걸 텔레그램 방에다 한번 써드렸어요. 자, 어떤 거를 먼저 한번 써드렸냐. 자, 지금 보시나요? 자, 마지막으로 파월 의장이 긍정적인 시그널을 먼저 보여주고 있다. 좀 확대해서 한번 볼까요? 자, 파월 인플레이션은 이제 디스인플레이션 추세가 재개됨에 따라서 조짐을 보이고 있다. 특히 이 디스인플레이션의 길로 돌아가고 있으며 많은 진전을 이루고 있고, 9월 인하에 대해서는 오늘은 특정 날짜를 언급하지 않겠다. 하지만 올해 안쪽으로 금리 인하에 대한 의지를 확고하게 한번 내비쳐 보면서 경제가 과열되지 않으면서 인플레이션이 감소하고 있음을 시사하고 있다. 경제가 다시 안정적인 물가 상승률로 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 연준의 통화정책이 효과를 받고 인플레이션 억제에 성공하고 있다는 자신감, 즉 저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던 금리 인하가 언제 3분기에서 4분기 안쪽으로 터져나올 가능성이 정말로 커지고 있다. 제가 한 번씩 안내해드리면서, 그러면 여러분들이 보시기에 현재 이 박스권 유지하고 있는 페페코인이 언제쯤 다시 한번 올라갈 수 있는지 그게 먼저 궁금하실 거라 생각을 해요. 자, 저는 페페코인 자체가 이미 6월달에 뭐했다? 신고가를 갱신했죠. 그러면 이 페페코인 자체가 지금 현재 구간에서 뭐하고 있다? 매물대를 만들고 있다 봐야죠. 그동안은 뭐 이제 상승, 자, 뭐 매물대 이걸 만들었다 보긴 어렵고, 자, 상승, 매물대 만들지 않았죠. 그리고 다시 한번 3차 상승까지 정말 매물대를 만들지 않고 올라왔기 때문에 오히려 제가 박스 쳐드린 부분에서 페페코인이 매물대를 만들 수 있다면 오히려 3분기, 4분기 더욱더 높이 올라갈 수 있는 그 기폭제가 될 거다. 더군다나 이제 7월 첫째 주에서 둘째 주가 아니라 셋째 주 안쪽으로 뭐가 된다? 이더리움의 ETF 거래가 될 거란 전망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저는 첫째 주, 둘째 주 마구 물량과 함께 시장이 조금 힘들 때 페페코인도 하락을 할 수 있다. 이러면서 하락의 가능성이 열어둬야 된다. 그러면 저는 어디까지 한번 열었으면 좋겠냐. 여러분께서 지금 보셨을 때 마지막 부분, 자, 상승이 시작하기 전 이 A라는 부분을 조금 더 주목을 해가지고 하방을 하더라도 이러면서 지금 구간에서 하방을 다시 내려오더라도 이 A라는 구간 벗어나지 않을 것이다. 한번 말씀 드려보면서, 그래도 그래도 내가 페페코인을 홀더로서 앞으로 이제 3분기에서 4분기 목표가가 궁금하다, 그리고 남아있는 호재거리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 있죠. 바로 010-2142-3026. 지금처럼 문자로 숫자 3번, 자, 문자로 숫자 3번만 문자로 보내시면 저희가 여러분께서 바로 입장할 수 있게 링크와 비밀번호 그리고 3분기 일정이 담긴 이 PPT 파일까지 먼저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까먹지 마시고 숫자 3번 문자로 한번 보내주시고, 최근에 시장 전망을 살짝 보려면 이 트럼프와 바이든 먼저 한번 봐야겠죠. 특히 누가 이기더라도 비트코인의 전망은 계속해서 밝을 거란 이슈가 나오고 있는데 살짝 한번 내려볼까요? 지금 월가에서 암호화폐 거물로 불리는 억만장자 투자자 마이크 노보그라츠 갤럭시 디지털 최고 경영자가 비트코인의 강세론을 계속해서 주장하고 있었죠. 특히 보시면 이제 긍정적인 암호화폐 관련 법안을 얻을 수 있을 것이고 비트코인 강세장이 한번 지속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어요. 그러면 현재 지금 여러분께서 아시겠지만 시장을 이끌어가고 있는 건 여러분께서 지금 이 트럼프와 바이든 미국 대선이에요. 그리고 이제 금리 인하까지 생각을 해본다면 이제 앞으로 먹을 거리가 정말로 많이 남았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3분기 4분기를 제가 기대해봐도 좋다. 단지 이제 비트코인이 제가 말한 대로 60K까지 깨지고 내려오다 보니까 많이 힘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떤 거 먼저 도와드리고 있냐. 자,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번 복구 프로젝트 3기방 보시면 제가 이렇게 이벤트라든지 제가 소소하게 먼저 진행해드리면서 지금 보시면 위에 있는 번호 있죠. 010-2142-3026. 지금처럼 이 문자로 3번 먼저 문자로 보내시면 자, 3 이렇게 오죠. 자, 그러면 제가 인사 하나씩 드립니다. 그래서 문자 신청 남겨주셔서 단기 수익 가져갈 종목 먼저 제가 잡아드려요. 그러면 뭐 폴리메시 580원 이하, 그리고 익절과 손절가, 목표 수익률까지 한번 잡아드리면서 투자금에서 언제 정도 비중의 20%만 먼저 잡아달라고 제가 만들어드렸고, 매수 후에 진입이라고 남겨주셨을 때 이게 진입이 바로 나옵니다. 그러면 저희가 이렇게 보통 이제 한 며칠 지났죠? 2주도 안 지났죠. 2주도 안 지났쯤에서 익절 먼저 시켜드리면서 폴리메시, 자, 목표가 터치 먼저 수익 추가드리고요. 소통방에서 먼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고맙습니다. <laughs> 20% 수익 봤다 그러시는데 6월달 정말 힘들었습니다. 하지만 지금 보시면 6월 18일 날 폴리메시 다음 종목 저희가 더그래프 한번 잡아드렸죠. 똑같이 저희가 alt 조정 강하게 받고 있는데 추가 매수할 계획도 있다. 특히 우선 비중 20%만 먼저 잡아주세요. 매수했으면 지금처럼 숫자 1번 문자 보내달라 그랬을 때 저희가 이렇게 한 분 한 분 전부 다 잡아드려보면서, 자 보시죠. 추천드린 더그래프 현 구간 전부 다 청산하겠다. 시장 불안전에서 기회 줄 때 수익 가져가고 신규 종목 다시 한번 잡아드리겠다. 이게 며칠 지났죠? 바로 이틀 만에 저희가 12% 정도로 수익 매도시켜드렸는데 보시면 물론 많지는 않아요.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것처럼 막 30%, 40%, 50% 나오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소통방에서 이벤트 하나씩 진행하고 있고 이렇게 조금씩 저희가 시장 좋았을 때 1분기, 2분기도 수익 많이 내드렸죠. 하지만 3분기에는 이렇게 보수적으로 움직이면서 제가 꾸준하게 수익 내드리고 있다는 점 여러분들 까먹지 마시고 위에 있는 번호 010-2142-3026 지금처럼 숫자 3번 바로 문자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 이제 페페코인이 다음 주 이건 먼저 한번 발표할 것 같아요. 물론 재단 측에서 말하는 거기 때문에 아직까지 확정적인 건 아닙니다. 하지만 이것 저희가 먼저 확인되자마자 여러분께 바로바로 제가 차트 설명드릴 거니까 혹시라도 이 페페코인에 대해서 궁금하다 하신 분들도 지금같이 힘든 시장 혼자서 매매하지 마시고 이런 종목들을 받아보면서 저희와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 저는 앞으로 더 좋은 영상, 더 좋은 종목으로 여러분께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